썼다 마귀입니다. 전에는 피망 썼다를 했는데 이번엔 한게임 썼다를 하려고 합니다. 원래 제가 피망 썼다보다는 한게임 썼다를 더 즐겨하고요. 이 계정은 이제 부캐입니다. 까만 데빌. 제 본캐 이름은 까만 마귀입니다. 그건 삼천억 있고요. 현질에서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두 장 썼다로 원래 칠천억까지 따다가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삼천억이 있고, 이제 어, 스트레스 안 받게 이제 부캐로 이제 팔십일억 있는데 이걸로 이제 소소하게 삼천만 방으로 가겠습니다. Let's go!
귀가 끌리 나오겠네.
가자. 이
달려보자고.
하프.
하프 두 번 쳤어. 그냥 죽어야겠다.
다이.
죽었어.
콜.
받아. 넘길게요.
하프.
이제 물러설 수 없다.
안 좋네. 죽어.
장빙.
가부.
유.
하프.
콜.
밥.
죽어요.
콜.
그냥 가보죠.
받고.
받을게요.
가봐야겠다. 얘 일이네 승부사.
백.
저기 가서 구경이나 해야겠네.
쿼터.
다이.
홀. 일곱 것.
빙.
유.
죽었어.
기본.
다이.
하프.
다이.
따당.
하프.
이제 물러설 수 없다.
둘 다 일인가 보네.
Go go.
타짜 얘 이 부는 일이고 안 붙었나 보네.
죽을란다.
꽁땡이라도 더 뛰어.
하프.
다이.
하프.
다이.
죽었어.
콜. 넘겨.
받고.
일곱 끝.
일곱 것.
아, 얼른 하셔요.
체크.
홀.
한 끝.
내 것.
아, 다 이상한 카드 주네.
다이.
다이.
계속.
아니, 거의 재밌는 기라.
쿼터.
죽어.
헐. 살짝 올릴까예?
받아.
여덟 끝.
일곱 끝.
에휴, 아이고요.
와, 진짜
바다.
다이.
왜 그러지?
올.
아, 가자.
콜.
아,
이거 이겨야 되는디.
쿼터.
다이.
아포.
죽어야겠네.
죽어도 되지예.
엉뚱이로 들었디요.
초반은 암울하네요. <laughs> 와, 계속, 아, 계속 이런 걸 주네.
아포.
다이.
시로.
바다.
콜.
하프.
고고.
안 좋네. 죽어.
그래, 햇빛이 쨍쨍한 날이 있으면은,
홀. 땡.
구사.
응? 비 오는 날이 있는 거야. <clears throat> 여기서 먹으면 돼. 마귀야.
하포.
가자.
아프요.
죽었어.
하프.
하프.
홀.
받을게요.
하프.
여기서 화풀이 친다고?
이 정도는 받아야죠.
아, 이거 진짜 먹어야 돼.
장사장 볼도 딱하이.
콜.
어, 사다. 괜찮아.
구슬치겠었니?
와, 이게 뭐냐.
이걸 누구시오?
진짜.
콜.
그래서 뭐 암행어사냐?
하프.
니 진짜 만나보자.
아이고, 어떻게 뛰든지 간에.
다이.
아, 가봐요.
안꺼.
암행어사. 알리. 괜찮아요.
수고하셨습니다.